그러니까 이건 들킨 거예요. 일단 들켰는데, 들켜서 이제 남편도 추궁하고 상간녀도 좀 박살도 내고 좀 했는데, 심지어 상간녀 소송까지 걸었는데, 안 끝난 신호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어, 보통은 안 끝났다는 거는 뭐 이렇게 뭐 탐정을 붙인다든지 아니면 뭐 자기가 여러 루트로 이렇게 뒤를 캐가지고 파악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게 있더라고, 보이는 게.
네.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그, 그 현상만 보고도 파악을 할 수 있다. 굳이 비싼 비용 안 들여도, 안 들여도 파악하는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건 거의 일치되더라고.
음. 음, 음. 네. 음, 음.
휴대폰을 이제 개방해 놓는다고 했는데, 어, 폰을 갑자기 잠가 놓는다든지 숨기는 거야.
네. 잠금.
그리고 폰을 다시 끼고 있는 거야.
옛날처럼 다시 돌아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들킨 직후에는 그래 미안하다 잘못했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휴대폰도 그냥 개방해 놓고 마음대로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놓는데, 어느 날 갑자기 꼭 그 핑계가 꼭 하나가 있더라고.
음. 네. 네. 음.
언제까지 그럴래?
<laughs> 답답하다.
답답해서 못 살겠다. 또 하나는 뭐냐면 또 상대방을 생각해 주는 척한다.
맞아요. 네. 네.
네가 너무 힘들잖아. 매번 그렇게 하니까 서로 우리 못할 짓이다.
네. 음.
그래서 내가 장갔다.
네. 그쵸.
아닙니다. 이거 안 끝난 거야.
음.
다시 붙은 거야.
안 그런 다시 붙은 거죠. 네.
음, 그러니까 폰을 숨기는 거 또는 패턴을 바꾸는 거, 그러면서 엉뚱한 핑계 대는 거, 뭐 네가 힘들다, 서로 힘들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이거는 거의 어, 안 끝났다, 안 끝날 확률 거의 한 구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 끝났을 확률. 그쵸. 네.
예.